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글로벌 전기차 뉴스를 전합니다. 테크리베입니다. 전기차 업계의 선두기업 미국 테슬라의 차량 제조 기술에 관한 이야기가 나온다면 많은 사람들이 기가캐스팅을 가장 먼저 떠올릴 것입니다. 테슬라가 차량업계 최초로 도입한 이 기술은 이탈리아 다이캐스팅 설비 제조사 이드라가 제작한 초대형 프레스 기계 기가프레스에 알루미늄 합금을 투입해 용접 없이 차체의 주요 부분을 생산하는 혁신적인 방식입니다. 기가캐스팅을 도입하면 부품 수가 대폭 줄어 차량 생산 속도가 빨라지며 생산 비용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방식은 공차 중량을 줄일 수 있어 차량의 주행거리 및 전비 개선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가캐스팅은 국소 부위 손상으로 인한 차체 수리 시 특정 부품만이 아닌 전체 교체가 필요하다는 단점을 갖고 있다고 평가됩니다. 테슬라는 2020년 중형 전기 SUV 모델 Y 생산에 기가캐스팅을 도입했습니다. 테슬라는 해당 모델의 rear underbody에 이어 front underbody까지도 기가캐스팅으로 제작합니다. 기가캐스팅 도입을 통해 테슬라는 차량 생산 비용을 무려 40%가량 절감했습니다. 테슬라는 기가캐스팅을 통해 차량 생산 속도, 생산 비용, 에너지 효율성까지 잡으면서 전기차 업계 선두에 등극했습니다. 테슬라의 전기차 제조 혁신 성공을 거울 삼아 최근 일부 전통 차량 제조사가 기가캐스팅 기술 도입에 나섰습니다. 올해 6월 세계 최대 차량 제조사인 일본 토요타는 오는 2026년 출시 예정인 차세대 전기차 생산에 기가캐스팅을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토요타는 지난해 1,000만 대 이상의 차량을 판매했으나 이중 전기차의 비중은 매우 낮았습니다. 미국 투자은행 골드만삭스의 조사에 따르면 지난해 토요타의 글로벌 전기차 시장 점유율은 단 0.3%에 불과했습니다. 전기차 부문에서의 부진 만회를 노리는 토요타는 지난 9월 18일 언론에 기가캐스팅 프로토타입 등 신규 차량 제작 기술을 공개했습니다. 토요타는 올해 봄, 오는 2026년까지 다수의 신규 모델 출시를 통해 연간 순수 전기차 150만 대를 판매하겠다는 목표를 소개했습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토요타는 차량 생산시설 확충뿐만 아니라 생산성 향상에도 박차를 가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전통적 차량 제조 방식을 고수해오던 토요타가 기가캐스팅 도입을 결정한 이유는 전기차 판매 목표 달성에도 있겠지만 이는 궁극적으로 테슬라에 맞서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뛰어오는 경쟁사를 뒤로하고 테슬라는 이미 더 높은 창공으로의 날갯짓을 시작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의 최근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는 전기차 생산 기술을 개선하고 생산 비용을 절반으로 낮추기 위해 새로운 혁신을 준비 중입니다. 이 신규 기술은 테슬라가 올해 3월 공개한 unboxed process 제조 전략의 핵심으로 알려졌습니다. 테슬라는 unboxed process를 도입해 단 6개의 대형 모듈만을 제작한 뒤 이를 조립해 차량을 완성하겠다고 소개했습니다. 새롭게 알려진 테슬라의 전기차 제작 기술 혁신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소식에 정통한 관계자들은 테슬라가 기가캐스팅을 업그레이드해 차체 underbody를 단 한 번의 프레스 작업으로 생산하고자 한다고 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는 현재 이 기술을 2025년경 출시가 예상되는 저가형 전기차 모델에 도입할 것인지 검토 중입니다. 또한 테슬라는 3D 프린터로 산업용 모래를 활용해 차량 테스트 모형을 생산하는 기술을 이용할 전망입니다. 금속 소재 대신 모래를 이용한 테스트 모형 제작 비용은 금속 테스트 모형 제작 비용의 3%에 불과하며 디자인 테스트 기간도 단 두세 달로 기존보다 훨씬 짧습니다. 제보자들은 테슬라가 현재 준비 중인 차량 디자인 및 제작 기술을 도입하면 경쟁사에서 3년에서 4년이 걸리는 차량 개발 기간이 테슬라에서는 18개월에서 24개월로 단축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따라서 이는 일론머스크 CEO가 공개한 2030년까지 연간 전기차 2천만 대 생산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할 것입니다. 혁신을 무기로 기존 유력 차량 기업들의 아성을 무너뜨린 테슬라의 전기차 시장 독주를 이제야 테슬라의 방식을 답습하는 경쟁사가 저지할 수 있을까요? 물론 테슬라의 신규 차량 제작 기술들에 대한 우려의 시각도 존재합니다. 그러나 인류의 역사는 기존의 방식을 벗어난 새로운 시도와 혁신을 거듭하며 발전해왔습니다. 불굴의 의지와 대담한 실천력을 갖춘 일론머스크 CEO가 이끄는 테슬라의 도전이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테크 잘 읽어주는 여자 테크리베였습니다.